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드디어 공연이 끝났잖아요. 근데 다음 주에 버스킹이 있어요. 그래서 한 주 동안 버스킹을 열심히 준비해볼 것 같은데 버스킹 준비 겸 오랜만에 일상 브이로그 찍어보려 합니다. <laughs> 또 다시 코로나가 유행이라 합주하는 팀원 중에 코로나 걸린 사람이 또 있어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합주를 할 것 같아요. 이제 기타를 가지고 땡볕을 뚫고 합주실로 가보겠습니다. 짜잔! 김밥 합주하러 왔어요.
근데 모든 사람이 V만 해. <laughs>
브이로그니까 V.
왜 안무도 지금 기억이 안 나?
아무, 자, 다 잘 말아줘.
그게 방금 두 번째 아니야?
맞네. 그 다음에 가발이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아, 이렇게 많아 동작이.
아니야, 이게 몇 개 없어.
머리 아프잖아.
너무 어려운데요?
자, 다시 따라해보세요. 그러면 마지막에 화음 넣을 때는 이 안무 대신에 널 관객을 향해서 널 사랑해 이런 거 어때?
난 좋아.
나도 좋아요.
널
저도 좋아요.
좋아, 좋아. 자, 동의하는 사람.
저요.
아, 가만있어.
몸이 편하구나.
해볼까, 해볼까?
뭐야?
안무까지? 느낌 살려서.
아, 노래를 외워야 돼.
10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우리 달라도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 이거 너무 어렵다.
아니 저기 앞에까지는 어울려가지고 자연스럽게 쳐지는데 이 안아줘 날 안아줘
맞아.
그 직전에
하는 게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
맞아.
웃기는 거 있냐?
날 안아줘 이거 어때?
그 거기가
이게 나 이게 나 선택해.
어?
이거랑 이거를
끝까지 넣을 때까지.
<laughs> 이게 낫지 않겠어?
이게 낫지.
이게.
짜잔! 합주 끝나고 점심 먹으러 왔어요.
아, 영상이구나.
<laughs> 여러분, 저희에게 관심을 주세요. 다음 노래는요, <laughs> 로켓이라는 노래인데요. 아, 로켓 하면 로켓 소리가 뭐죠? 로켓 무슨 소리가 나요? 아, 코로나 걸렸어. 로켓은 무슨 소리가 나요?
코로나 걸렸어.
그죠? 로켓은 퓨 하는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로켓 노래를 부르는 중간에 제가 마이크를 들면 퓨 하고 외쳐주셔야 돼요.
예행 연습도 해봐, 예행 연습.
자, 예행 연습 한번 해볼게요. Riding on my rocket, 퓨, rocket, 퓨, rocket, 퓨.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니
I wanna take you to a distant star and start a colony You know it doesn't matter who we are. 우리가 행복해. 오늘은 합주가 있는 날은 아닌데 한 친구랑 합주실 빌려서 같이 연습하기로 해서 나갈 준비하고 있어요. 새로 만든 거울인데 너무 예뻐서 여기서 찍고 있어요. <laughs> 짜잔! 둘만의 합주실 데이트.
나 나오는 거야?
손가락으로 약간 가리고 있어.
예.
<laughs> 낯설던 이 세계에서. 아, 나 오늘 아침에 손톱을 잘랐는데 너무 짧게 잘라서 손톱이 안 닿고 살이 나.
아, 오른손.
망했어. 어. 여기서 이세영도 한두 번 하고 가줘야지. 대박.
신난다. 일단 스톱.
미안해.
우리가 맞아야 돼요. 어디 맞아야 되냐면 뭐지?
응.
이렇게 하다가 따다다딴 따따따 따따 이 코드 딱딱 맞아야 돼. 딴딴딴 이게 딱 마지막이 딱 같이 들어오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딴. 어. 마지막을 살살 쳐야 돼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소리 좋은데 기타 소리? 이렇게 들으니까.
눈을 뜨고 도착한 이 세계 발버둥 치다가 지쳐 쓰러진 날. 나만 잘하면 되겠다.
한 번 더 나와라.
좋아. 낯설던 이 세계에서 맴돌던 난 어느새 꿈이 됐나 봐.
어떻게 썼더라?
돌아갈 순 없지만 그래도 그 순간들을 잊을 순 없을 거야. 그때의 내가, 그때의 우리가 지금도 내 안에 살아 숨쉬어.
오, 좋은데?
모르겠다. 잘 말아줘, 잘 눌러줘. 바바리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Bring you on a ride up in my rocket. I just wanna fly with the windows down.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버스킹 데뷔하는 혜미 새 기타. 어머니 놀러왔다.
혜미 너무 멋지다.
다현이 놀러왔다.
마지막 한 곡 화이팅!
I think you know by now. I'll get to you. 제 차례는 이제 다 끝났는데 끝나자마자 공황 증상이 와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이 와중에 노래 너무 좋아.